안녕하세요. K군입니다. 회사 다니면 안 좋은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개인별로 좀 생각은 다를 수 있겠지만 월급이 항상 부족합니다. 사람들이 맨날 쥐꼬리만한 월급이라고 하잖아요. 작고 소중한 월급. 회사를 다니면은 소득 한계가 명확해져요. 뭐 어쩌다 성과급, 보너스 이런 거 받아서 뭐 배부른 때도 있겠지만 사실 사업가나 셀럽처럼 큰 돈은 벌기 어렵죠. 예측 가능한 서민의 삶을 살게 됩니다. 뭐 회사 생활도 꾸준히 하고 재테크도 잘 하고 하면 살림살이는 좀 계속해서 나아지겠죠. 그래도 드라마틱한 변화는 기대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뭐 금수저가 아닌 이상 서민 또는 중산층을 꿈꿔야겠죠. 대부분의 분들이 대출의 노예가 됩니다. 신용카드 만들죠, 차 할부하죠, 신용대출이나 마이너스 통장들 파죠, 뭐 전세대출, 집 담보대출 이런 거 받잖아요. 뭐 오히려 버는데 더 나가. 괜히 이제 쓸데없는 지출도 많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뭐 옷이나 화장품도 사야 되죠. 친구들 모임 가면 또 근사한 거 먹어야 되죠. 회사 생활하는데 그렇다고 맨날 뭐 싼 것만 찾아낼 수가 없죠. 그러다 보면 아까 얘기한 작고 소중한 그거 순삭이죠. 저는 회사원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아이들의 꿈을 한번 보면 셀럽, 연예인, 유튜버, 운동선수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단순히 회사 다니는 게 그렇게 선망받는 일은 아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결혼시장이나 연애시장에서의 매력도도 그다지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전문직이나 사업가분들, 공기업, 공무원, 사기업 이런 순으로 가는 것 같은데 임원이나 고소득자 아닌 이상 회사원으로서의 메리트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외모라든지 부모의 자산이나 그런 것들은 번외로 할게요. 또 많은 분들이 취업했다고 또 바로 독립해가지고 원룸 얻고 오피스텔 얻고 그러다 보면 또 월세 생활비가 그냥 줄줄 새는 거예요. 결혼 전까지는 최대한 집에서 존버하는 게 좋다. 부모님이 회사를 못 그만두게 합니다. 실제로 많이 봤어요. 어느 정도 이름 있는데 다니는데 그만두거나 이직하려고 한다? 왜 그 좋은 데를 그만두냐? 네가 좀 더 참아봐라. 주위에 사업한 사람 중에 잘된 사람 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리시는 부모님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배운 걸 써먹을 때가 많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가서 왜 치킨집을 차리겠어요? 배운 거라곤 정치질 뿐. 한 회사나 특정 조직에 오래 있다 보면은 생각이나 실행의 유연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큰 회사들은 오히려 스타트업만큼 빠르게 의사결정이나 실행이 안 되는 거죠. 그 회사에 있으면은 새로운 시도나 창의적인 도전이 어려워집니다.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하려고 하고 새로운 시도를 안 하는 거죠. 회사가 그러면 나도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조직 생활에 너무 오래 몸담으면은 외부 생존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회사에 복리후생 제도가 있어도 써먹을 데가 없습니다. 대표적인 게 콘도나 휴양소 같은 건데요. 제도는 있는데 당첨도 안 되고 가지도 못하고 인터넷으로 예매하고, 그리고 요새는 명절에 뭐 선물 세트 이런 거 줘도 사람들이 딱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회사의 복지가 정수기와 커피다, 맥심, 카누 이런 거 중독만 되죠.
그리고 인간관계가 굉장히 축소됩니다. 이게 사실 친구들은 바쁘고 새로운 모임이나 동호회 하자니 또 고민되고, 회사 사람들이랑 일도 하죠, 밥도 먹죠, 취미까지 같이 해봐요. 어느 순간 회사 사람만 만나게 되는 본인을 발견하실 겁니다. 여러분 출장 가면 좋을 것 같죠? 아, 출장 이중고입니다. 국내든 해외든 가가지고 원래 자기 일 해야죠. 출장 가서 업무 해야죠. 시차 극복하느라 힘들죠. 신체 밸런스 깨지죠. 보고서 써야죠. 이 장기 출장 가는 분들은 몸과 마음이 많이 상해서 돌아오시더라고요. 연차가 있는데 쉬고 싶을 때 못 쉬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굉장히 바쁜 시즌이다. 그러면 내 개인 스케줄보다 회사 일정이 우선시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2주 이상 긴 휴가? 신혼여행 가거나 그런 특이한 경우 외에는 저는 많이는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중장기 여행, 제주 한 달 살이, 크루즈 여행 이런 거 어느 분이 가는지 좀 궁금해요. 직장인들이 갈 수 있나요? 각종 스트레스와 과로로 잡병이 생깁니다. 여러분 직장인 3대 지병 아시죠? 역류성 식도염, 거북목, 만성 두통. 이거는 퇴사해야 없어지는 병이에요. 또 일하면서 그런 잡병, 성인병 생겨가지고 건강검진 받고 PT하고 몸에 좋다는 약, 비타민 또 가득 사서 먹고 그러면 돈 더 쓰는 거예요. 왜인지 모르겠는데 회사에서 먹는 밥은 맛이 없어요. 여러분은 구내식당 잘 나오나요? 가끔 TV에 정말 근사하게 나오는 곳을 봤는데 그런 데는 극소수겠죠. 먹는 게 큰 즐거움 중에 하나인데 그냥 끼니 때우려고 살려고 먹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회식. 원치 않는데 끌려가는 경우가 많이 있죠. 요새는 개인 시간, 취미, 여가 이런 것들을 중시하기 때문에 회식을 싫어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달에 한두 번 그 회식은 이제 선호하는 편인데, 싫어하는 분들은 원치 않는 회식에 끌려가가지고 1차, 2차, 3차 이렇게 하면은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또 다들 가는데 본인만 빠지기도 그렇잖아요. 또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일단 출근해야 됩니다. 아파도 회사에 가서 아파야 돼요. 아침에 출근길에 어떤 분이 쓰러지셨는데 다시 정신 차리고 나서 회사 가야 되는데 지금 몇 시죠? 중요한 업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신 분이 계셨다는 거예요. 참 마음도 아프고 이해도 되고 그렇더라고요. 요즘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살짝 놀면서 하고 싶은데 집에서 하는데 오히려 더 빡세게 일할 때는 더 빡칠 것 같습니다. 명함 빼고는 나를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 회사다. 그러면 또 어떤 회사인지 내가 어떤 업무를 하는지 또 구구절절 얘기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좀 네임밸류가 있는 회사라 하더라도 사실 회사 간판 떼고 나면은 본인이 일궈놓은 것도 없고 성취도 없는 경우가 많다. 마지막은 기회비용 손실. 저처럼 회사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사실 이 기회비용이나 매몰비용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내가 오랜 시간 회사에 쏟을 그런 노력과 시간들, 그것들을 다른 곳에 투입해서 사업을 했거나 또는 또 다른 무언가를 시도했다면은 더 큰 소득이나 가치 창출을 할 수도 있겠죠. 물론 잘 되지 않아서 반대 경우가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회사의 다님으로 해서 그런 기회비용들은 반드시 발생한다.